안녕하십니까, 부생방의 함주원입니다. 네, 이번 달 11월 달부터 민간에서 공급하는 공동주택 용지 사전청약 조건부로 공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에 관련된 내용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료를 보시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민간에서 공급하는 공동주택 용지를 사전청약 조건부로 공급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내용이지 라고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리가 이런 네모에 대한 택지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택지 안에 정부가 땅을 갖고 있으면 이런 필지 자체를 바로 건설사한테 조건부로 땅을 넘긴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조건부가 붙습니다. 어떤 조건부? 바로 사전청약입니다. 사전청약을 해야지만 땅을 매입할 수 있는 자격을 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전청약을 하지 않는 건설사의 경우는 땅을 매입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청약을 할 건설사들만 땅을 받아서 이런 나중에 아파트를 짓고 분양을 할 수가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바로 2021년도 11월 요번 달부터 바로 시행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신규로 공급이 되는 물량 8.8만 호, 이 8만 가구가 넘는 이런 공급 물량 자체가 바로 조건부 사전 청약으로 들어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봤을 때 사전 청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부 부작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3기 신도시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했죠. 하지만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어떤 문제? 바로 땅 주인분들 토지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사전 청약을 정부에서 실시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전 청약이 들어갈 때 이런 아파트로 짓기 전에 우리가 사전 청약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아파트를 짓기 전에 본 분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본 분양을 하고 나서 이런 입주 시기가 3년에서 약 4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전 청약 안 하고 본 분양할 때 본 분양해서 입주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전 청약으로 물량이 대부분 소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분양에서는 정말 많아야 10개 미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물량 자체가 사전 청약 때 대부분 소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된다? 사전 청약을 할 수밖에 없겠다. 입지가 좋은 곳에 사전 청약을 해야 되는데 입주까지 시간상이 10년 이상 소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본분양 전에 약 6년에서 7년 전에 사전 청약을 받습니다. 6년 후에 본분양을 하고 그 다음에 3, 4년 후에 입주하게 됩니다. 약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점이 드러나죠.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 입주 시기가 너무 늦어진다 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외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건설사 측면에서 부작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사전 분양을 하게 되겠죠. 사전 분양을 하게 되면은 분양가를 미리 책정을 해야 됩니다. 분양가를 미리 책정을 해 놓기 때문에 나중에 10년 후에 이제 본분양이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집값 상승률이라든가 이런 자재비, 인건비가 오르는 것을 반영을 미리 못하죠. 왜? 사전 분양을 해야 되니까. 사전에 미리 분양가를 책정을 해 놓고 본 분양 때 그 가격을 그대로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건설사 입장에서는 자재비가 오르고, 그 다음에 인건비가 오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땅값이 오르고, 이런 리스크는 어디가 떠안아야 된다? 바로 건설사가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금전적으로 건설사가 굉장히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메이저 시공사들이 땅 매입에 나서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되는 점이 여기서 한 가지 또 도출이 되죠. 메이저 시공사가 아닌 그 아래 단계에 있는 시공사들이 들어가면서 건물에 대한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메이저 시공사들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분양이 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이 왜 늘어질까요? 우선 이제 조건부 사전 청약이 들어갈 때 메이저 시공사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시공사들도 눈치 싸움에 들어가겠죠. 눈치 싸움이 들어가면은 당연히 분양이 늘어질 수밖에 없겠죠. 분양이 늘어지면 그 다음에 공급은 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공급 자체가 늘어나야지 집값이 안정이 되는 측면도 있는데 집값이 안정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상승이 된다 라는 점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이 늘어지고 공급이 더뎌지고 신축 물량 자체가 없으면은 집값이 상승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유의사항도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양자 입장에서 부작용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우선 분양을 받아도 입주는 굉장히 오래 걸린다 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본분양 들어가기 전에 6, 7년 전에 사전 청약하고, 그 다음에 본분양 들어가고, 본분양 후에 입주 시기는 3년에서 4년 정도 걸린다. 그러면은 몇 년? 10년 이상 걸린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해서 전매 제한 때문에 10년 뒤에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입주 대기 10년, 그 다음에 전매 제한 10년, 토탈 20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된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이 아무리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20년이라는 시간이 짧지는 않죠. 굉장히 오래 걸리는 사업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왜 정부에서는 왜 사전 청약 제도를 하려고 하고 있을까요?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사전 청약 제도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사전 청약을 하게 되면은 6, 7년 전에 사전 청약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본 청약 들어가기 전까지는 6년에서 7년 동안 집을 구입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수요, 집을 살려는 수요가 굉장히 많고 공급은 없고 수요는 많아. 이런 수요 자체를 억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집 사지 말아라. 사전 청약 해놓고 집을 사지 말고 기다려라. 요런 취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급 물량 자체를 지금 당장 확보는 할 수는 없고 수요는 억제는 해야 되겠고, 요런 취지로 지금 사전 청약 제도가 마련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이런 사전 청약 제도, 이런 부작용들이 있는데 나는 사전 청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헷갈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겠죠. 제가 해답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조언은 드릴 수 있습니다. 2023년도까지 88,000호가 공급이 됩니다. 근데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사전 청약이 들어가는 지역이 보시면은 이제 화성 동탄, 그 다음에 뭐 성남 복정 이런 데가 사전 청약이 들어갑니다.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나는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롭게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사전 청약을 넣으셔야 되겠죠. 좋은 입지에 물건을 얻으시려면은 당연히 사전 청약을 하셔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사전 청약보다는 재건축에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지금 이슈가 크게 되고 있는 재개발에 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쪽으로 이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게 옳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민간에서도 이제 조건부 사전 청약 제도가 나왔다라는 얘기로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사전 청약의 경우 본인의 상황에 맞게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